전기차 태아조 태아조 태.
테슬라 오스트리아에서 FSD 테스트 본격 시동, 유럽 공략 드디어 시작됐다. 안녕하세요, 태조입니다. 오늘도 찾아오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지금 바로 구독 버튼 꾹 눌러주시고 좋아요랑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자, 여러분, 테슬라가 드디어 유럽에서 본격적으로 FSD 테스트를 확장하려는 움직임을 보이고 있다는 거예요. 이게 왜 중요하냐고요? 지금부터 하나하나 자세히 풀어드릴 테니까 끝까지 집중해주세요. 이 소식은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삼십 일에 공개됐어요. 그러니까 지금으로부터 딱 십오 시간 전에 올라온 따끈따끈한 뉴스라는 거죠. 보도한 곳은 사이먼 알바레스라는 기자분인데 이분은 테슬라 관련 소식을 굉장히 자세하게 다루는 걸로 유명하거든요. 바로 오스트리아 빈에 있는 테슬라 오피스에서 채용 공고를 하나 올렸어요. 근데 이게 그냥 일반적인 채용 공고가 아니에요. 직책 이름이 뭐냐면요. Fahrer, Vehicle Operator 엠 더블유 디예요. 독일어로 쓰여 있는데 한국말로 하면 차량 운전자 정도로 번역할 수 있겠죠. 근데 이 사람들이 뭘 하는 사람이냐? 그냥 차 몰고 다니는 사람이 아니에요. 테슬라의 Autopilot 팀과 AI 팀에 소속돼서 실제로 테스트 차량을 운전하면서 데이터를 수집하는 역할을 맡게 되는 거예요. 자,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 이 사람들이 수집하는 데이터가 뭐냐면 바로 Full Self Driving, 즉 FSD 시스템을 오스트리아 현지 도로 환경에 맞게 개선하고 정교하게 만들기 위한 실제 주행 데이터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테슬라의 에프에스디는 기본적으로 미국 도로 환경을 기반으로 개발됐잖아요. 그런데 유럽은 도로 구조도 다르고 교통 법규도 다르고 운전 문화 자체가 완전히 다르거든요. 그래서 현지에서 직접 차를 몰면서 데이터를 모으고 그걸 바탕으로 시스템을 업그레이드해야 하는 거예요. 그럼 이 사람들이 구체적으로 뭘 하냐? 채용 공고에 나와 있는 내용을 보면요. 도심 지역이랑 고속도로 환경에서 차량을 운전하는 게 주 업무예요. 그리고 그냥 운전만 하는 게 아니라 시스템이 어떻게 작동하는지 성능을 꼼꼼하게 모니터링하고 기록하는 작업도 포함돼 있어요. 하면 에프에스디가 실제 도로에서 얼마나 잘 작동하는지, 어떤 상황에서 문제가 생기는지, 어떤 부분을 개선해야 하는지를 실시간으로 체크하고 보고하는 거죠. 자, 그럼 이 포지션에 지원하려면 어떤 자격이 필요할까요? 일단 첫 번째로 오스트리아에서 유효한 운전면허증이 있어야 해요. 당연한 얘기지만 이게 기본 중에 기본이죠. 두 번째로는 최소 이 년 이상의 운전 경력이 필요해요. 왜냐하면 테스트 차량을 운전하면서 다양한 상황에 대응해야 하니까 어느 정도 경험이 쌓인 운전자가 필요한 거예요. 그리고 세 번째로 영어를 유창하게 구사할 수 있어야 해요. 이건 왜 그러냐면 테슬라가 글로벌 기업이잖아요. 미국 본사랑 소통하고 전 세계 팀들과 협업해야 하니까 영어는 필수인 거죠.
네 번째로는 운전자 보조 시스템에 대한 이해도가 있어야 한다고 명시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오토파일럿이나 에프에스디 같은 자율주행 보조 기능에 대해 어느 정도 알고 있고 그런 시스템이 어떻게 작동하는지 감이 있어야 한다는 거예요. 그럼 이 일을 하면 연봉은 얼마나 받을까요? 테슬라 측에서 밝힌 바로는요, 최소 연봉이 삼만 이천 유로예요. 한국 돈으로 환산하면 대략 사천오백만 원에서 오천만 원 사이 정도 될 거예요. 근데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 테슬라는 지원자의 전문적인 경험이나 자격에 따라서 이 금액이 더 올라갈 수 있다고 밝혔어요. 그리고 더 중요한 건요, 테슬라의 다른 직책들처럼 이 포지션에도 테슬라 주식이 인센티브로 제공된다는 거예요. 주식 옵션이 포함된다는 건 회사가 잘 되면 내 수입도 같이 올라간다는 얘기니까 굉장히 매력적인 조건이죠. 자, 그럼 이제 왜 테슬라가 오스트리아에서 이런 움직임을 보이는지 큰 그림을 한번 살펴볼게요. 테슬라는 지금 유럽 전역에서 에프에스디 확장을 위해 엄청나게 공을 들이고 있어요. 그동안 테슬라의 에프에스디는 미국에서는 어느 정도 자리를 잡았지만 유럽에서는 규제 문제랑 도로 환경 차이 때문에 쉽게 진입하지 못했거든요. 그런데 최근 몇 달 사이에 상황이 완전히 달라졌어요. 특히 스페인에서의 진전이 정말 큰 역할을 했어요. 이천이십오 년 칠월에요. 스페인의 교통총국이라는 곳에서 이에스에이비라는 프레임워크를 런칭했어요. 이게 뭐냐면 자율주행 차량 테스트를 표준화하기 위한 규정이에요. 쉽게 말해서 자율주행차들이 공공도로에서 테스트할 수 있도록 법적인 틀을 마련해 준 거죠. 그리고 테슬라는 이 프레임워크 안에서 전국적으로 에프에스디 시험 주행을 할 수 있는 승인을 받았어요. 그것도 phase 삼 단계로요. Phase 삼가 뭐냐면 이게 굉장히 높은 레벨이에요. 이 단계에서는 차량 안에 안전요원을 태우는 게 선택사항이에요. 그러니까 꼭 사람이 차 안에 타고 있을 필요가 없다는 거죠. 대신 원격으로 모니터링할 수 있어요. 그리고 테슬라는 십구 대의 차량으로 스페인 전역에서 테스트를 진행할 수 있는 권한을 얻었어요. 이게 왜 대단하냐면요, 유럽에서 자율주행 규제가 얼마나 까다로운지 아시잖아요. 미국처럼 자유롭게 테스트하기가 정말 어려워요. 그런데 스페인에서 이런 승인을 받았다는 건 테슬라가 유럽 시장에서 본격적으로 에프에스디를 상용화할 수 있는 발판을 마련했다는 의미예요. 그리고 지금 오스트리아에서 이렇게 채용 공고를 낸 것도 같은 맥락이에요. 스페인에서의 성공 사례를 바탕으로 이제 다른 유럽 국가들로도 확장하려는 거예요. 오스트리아는 유럽의 중심에 위치해 있고 독일, 이탈리아, 체코, 헝가리 같은 나라들과 국경을 맞대고 있잖아요. 그래서 오스트리아에서 데이터를 수집하고 시스템을 안정화시키면 주변 국가들로 확장하기가 훨씬 수월해지는 거예요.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포인트는요, 테슬라가 단순히 기술만 개발하는 게 아니라 각 나라의 규제 당국과 긴밀하게 협력하면서 승인을 받아내고 있다는 거예요. 이게 정말 중요한 부분이에요. 아무리 기술이 뛰어나도 법적으로 허가가 안 나면 소용없잖아요. 그래서 테슬라는 각국 정부랑 교통당국에 데이터도 제공하고 안전성도 입증하면서 단계적으로 승인을 받아내고 있는 거죠. 그리고 이번 오스트리아 채용 공고에서도 보이듯이 테슬라는 현지 인력을 채용해서 그 나라의 도로 환경과 문화를 직접 반영하려고 해요. 왜냐하면 아무리 에이아이가 똑똑해도 현지 운전자들의 습관이나 도로 상황을 완벽하게 이해하려면 그 나라 사람들의 도움이 필수거든요. 자, 그럼 이게 왜 중요하냐? 테슬라의 에프에스디가 유럽에서 본격적으로 상용화되면 전 세계 자율주행 시장의 판도가 완전히 바뀔 수 있어요. 지금까지는 웨이모나 크루즈 같은 회사들이 미국에서 로보택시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지만 유럽 시장은 아직 누구도 제대로 공략하지 못했거든요. 그런데 테슬라가 유럽에서 먼저 자리를 잡으면 엄청난 선점 효과를 누릴 수 있는 거예요. 게다가 테슬라는 이미 전 세계적으로 수백만 대의 차량이 도로를 달리고 있고 그 차 들이 매일같이 데이터를 수집하고 있잖아요. 이건 다른 어떤 회사도 따라올 수 없는 테슬라만의 강점이에요. 데이터가 많으면 많을수록 에이아이는 더 똑똑해지고 더 안전해지고 더 정확해지거든요. 그리고 유럽은 자동차 산업의 본고장이에요. 독일의 메르세데스-벤츠, 비엠더블유, 폴크스바겐, 프랑스의 르노, 이탈리아의 페라리 같은 전통적인 자동차 제조사들이 다 유럽에 있잖아요. 그런데 이 회사들은 아직 자율주행 기술에서 테슬라를 따라잡지 못하고 있어요. 물론 자체적으로 개발하고는 있지만 테슬라만큼 공격적으로 데이터를 수집하고 실제 도로에서 테스트하지는 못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테슬라가 유럽에서 에프에스디를 성공적으로 안착시키면 유럽 자동차 업체들한테는 엄청난 위협이 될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소비자들은 결국 더 편하고 안전하고 기술적으로 앞선 차를 선택하게 될 테니까요. 물론 아직 넘어야 할 산이 많아요. 유럽의 규제는 정말 까다롭고 각 나라마다 법이 다르고 문화적인 저항도 있을 수 있어요. 자율주행에 대한 불안감이나 일자리 문제 같은 것들 말이죠. 하지만 테슬라는 지금까지 불가능해 보였던 일들을 계속 해내면서 여기까지 왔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번 오스트리아 진출도 단순한 테스트를 넘어서 유럽 전역으로 확장하기 위한 중요한 발판이 될 거라고 생각해요. 그리고 이 채용 공고 하나가 단순해 보일 수 있지만 사실은 테슬라의 장기적인 전략이 담겨 있는 거예요. 현지에서 사람을 뽑고 데이터를 모으고 규제 당국과 협력하고 단계적으로 승인을 받아내는 이 모든 과정이 결국 에프에스디를 유럽 전역에 배포하기 위한 준비 작업인 거죠. 앞으로 몇 달, 몇 년 안에 우리는 유럽 도로에서도 테슬라의 에프에스디를 탑재한 차량들이 자율주행하는 모습을 볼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그게 현실이 되면 우리의 이동 방식, 교통 시스템, 심지어 도시 구조까지도 바뀔 수 있어요. 정말 엄청난 변화가 시작되고 있는 거죠.
자, 여러분, 오늘은 테슬라가 오스트리아 빈에서 에프에스디 테스트를 위한 차량 운전자를 채용한다는 소식, 그리고 그 배경에 있는 유럽 시장 공략 전략에 대해 자세히 알아봤어요. 정말 흥미진진하지 않나요? 태쇼는 앞으로도 이런 따끈따끈한 테슬라 소식, 자율주행 기술, 전기차 산업 전반에 대한 정보를 계속 가져올 테니까요. 꼭 구독하고 알림 설정 켜두셔서 새 영상 놓치지 마세요. 그리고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 버튼도 꼭 눌러주시고요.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세요? 테슬라의 에프에스디가 유럽에서 성공할 수 있을까요? 댓글로 의견 남겨주시면 제가 다 읽어볼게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태조였습니다. 안녕.